우리 어저께 에훗에 대해서 이미 잠깐 나누었습니다. 어, 이 십팔 년 동안 어, 이 모압 왕 에글론에 의해서 어, 통치를 받았습니다. 아, 우리 이 원래 가나안 백성들의 신은 바알과 아세라인데 이제 모압이 힘을 얻어서 그래서 어, 여기 암몬과 아말렉 자손들을 규합해서 통, 이, 침공해 와서 결국 지금 가장 중요한 성읍 중에 하나인 전략적인 도시 여리고를 점령하고 그리고 십팔 년 동안 통치를 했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바알과 아세라, 어, 원래 쾌락과 풍요를 약속하는 신을 섬겼더니 이제, 에, 이제 암몬의 신이 넘어온 거예요. 모압과 암몬의 신이 넘어오게 된 것입니다. 모압과 암몬은 둘 다 아시다시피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의 후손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혈통적으로는 친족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이스라엘의 친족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모압과 암몬. 그러나 이들을 동족으로 치지 않습니다. 우호적인 그런 관계로 설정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모스와 모압은 그모스를, 암몬은 밀곰 또는 몰렉이라고 하는 신을, 잔인한 신을 섬겼어요. 이 잔인한 신을 섬기고 있는 민족들에 의해서 잔인한 통치를 받고 있는 것이 지금 이스라엘의 운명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상숭배를 드렸더니, 우상숭배를 했더니 여호와의 목전에, 여호와의 눈앞에 악을 행하여 우상숭배했더니 하나님께서 더 큰 악을 불러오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 일들은 결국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여호와께서 허락하셔서 그 압제와 통치 가운데 있는 것이죠. 우리들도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면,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있으면 하나님이 사랑하는 백성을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그런데 그 부르시고 회복시키시는 그 도구가 때로는 고난이고 아픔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십팔 년 동안 통치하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마음은 그걸 거예요. 그걸 거예요. 야, 너희가 언제까지 부르짖지 아니하나 보자. 언제까지 신음하지 아니하나 보자. 언제까지 나를 향해서 손을 들고 기도하며 도움을 구하지 아니하나 보자. 그렇게 주님께서 한 해 한 해 한 해 기다리셨는데 그게 열여덟에 십팔 년이 결국 이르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셨고, 들으시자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불러 세우셨는데 그가 바로 왼손잡이라고 불리우는 에훗입니다. 여러분, 여기 어저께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사람은 이 오른손에 장애가 있어서 그것을 극복한 극복한 장애인일 수도 있고, 왜 그러냐면 여기 오른손이 이테르한 사람, 이테르라는 단어를 사실은 한 번밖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정확하게 번역할 수가 없어요. 원래 원문은 오른손이 이테르한 사람, 그래서 오른손이 장애가 있는 사람, 그렇게 따져서, 아 그래서 오른손에 오른손에 장애가 있으면 아, 이 왼손을 쓸 수밖에 없구나. 그래서 왼손잡이로 번역을 한 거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이스라엘의 후손인 그 이집트에 가 있었던 이, 이 디아스포라 유대인은 히브리어인 히브리어 이 성경을 번역해서 헬라어로 번역할 때, 칠십 인역으로 번역할 때에 오른손이 이테르한 사람을 오른손이 오른손이 양쪽인 사람, 그렇게 해가지고 양손잡이, 그러니까 원래 정상인이었는데 굉장히 이 오른손도 개발해서 양손을 다 쓸 수 있는 사람, 노력형의 사람, 둘 다 상관없습니다. 약점이 있는데 그것을 극복한 사람이든지, 평범했는데 평범한 원래 정상인과 비슷했는데 그런데 그것을 노력으로 극복한 사람이든지, 그것은 전자의 경우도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노력, 노력형의 사람이죠. 극복한 사람이에요. 그가 이제 공물을 바치고 돌아갑니다. 여러분, 공물을 바치고 돌아갈 때 얼마나 비참했겠습니까? 그가 만약에 이 제정신인 사람, 제대로 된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이방신을 신께 드리기 위한 공물을 바치기 위해서, 제물을 바치기 위해서 왔다가 돌아가는 길은 마음이 씁쓸하고, 그리고 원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을 점령할 때 처음으로 점령, 점령했던 그, 어, 그 전설적인 도시 여리고를 차지하고 있는 그들을 보았을 때 얼마나 가슴이 아팠을까요? 그래서 아마 그는요, 그 이, 이 가운데서 요 아, 모압왕 에글론을 어찌 하려고 하는 마음을 이미 가지고 왔었을 거예요. 계획을 가지고 왔었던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옷 속에 칼을 이미 숨겨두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한 규빗 또는 한 암마에 이제 이 칼을 준비시켜 놓았습니다. 허벅지 옷 아래에다 차고 그러고 왔습니다. 그런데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다시 돌아갑니다. 아, 다시 돌아갈 수밖에 없었던 그가 사람들을 다 보내고 돌 뜨는 곳에서 다시 돌아갑니다. 왜 그가 아, 이제 마음을 먹고 어, 이제 갔다가 살해하려고 하는, 죽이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갔다가 그냥 나왔을까? 아, 아예 처음부터 계획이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십칠 절에 보면 십칠 절에 보면 나오게 된 이유에 대해서 쓰여져 있어요. 공물을 모압왕 에글론에게 바쳤는데 에글론은 매우 비둔한 자였더라, 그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이게 매우 비둔하다고 쓰여져 있어서 비만이고 그래서 몸이 둔하고 그래서 움직이기 힘든 사람처럼 보이지만 여기 비둔하라고, 비둔하다고 쓰여진 이 단어는요, 사실은 뚱뚱해서 움직이지 못한다라는 단어라기보다는 매우 건강한 자, 매우 튼실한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 단어가 어디에 또 쓰이냐면 우리 이삭이 애굽 바로의 꿈을 해석해 줄 때 그때에 칠 년 동안의 풍년을 상징할 때에 그 이삭이, 이삭이 알곡이 충실했다고 어, 그렇게 번역하는 단어와 똑같은 단어거든요. 그런데 그걸 가지고 이삭이 비, 비만했다 이렇게 쓰지 않잖아요. 이삭이 아주 충실했다고. 그래서 이 사람도 굉장히, 에글론이라는 사람도 굉장히 튼튼한 사람, 건강한 사람으로 그렇게 묘사되는 게 더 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건강하고 힘 있는 사람이었으니까 아, 이, 이, 이 에훗이 이 에글론을 한 손에 어떻게 하지 못하고 돌아갔을 가능성이 있고, 아예 계획해서 여기 돌 뜨는 곳, 길갈 근처에 돌 뜨는 곳까지 갈 수, 갔다가 다시 돌아왔을 수 있습니다. 어찌, 어찌했든지 그가 이제 갔다가 이제 공물을 바치고 돌아가다가 사람들을 먼저 보냈습니다. 먼저 온 사람들을 다 보냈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길갈 근처에 돌 뜨는 곳에 갔습니다. 거기에서 돌이켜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성경을 읽어갈 때 돌아온다, 돌이킨다라는 단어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의미를 잘 알고 있어요. 그것은 바로 회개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돌이킨다, 회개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여러분, 아마도 에훗은 이 자리에서 자신의 이스라엘의 그 여호와로부터 돌이켜 우상숭배로 갔던 그 마음의 편린들을 다시 한번 추스리고 돌이켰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기 돌 뜨는 곳에 대해서 이 두 가지로 해석을 해요. 이 요 에훗의 이야기가 해석의 여지가 굉장히 많은 본문입니다. 여러분, 여기 돌 뜨는 곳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 단어가 사실은 푸슬링이라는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단어, 단어를 해석할 때 여기 돌 뜨는 곳이니까 돌을 왜 떠? 돌을 이 깎아가지고 잘라가지고 그것을 건, 이 운반해서 오는 채석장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 당시에 이 가나안에 성행하던 횡행하던 우상이, 우상이 바알과 아세라고요. 바알과 아세라 신앙의 중심 가운데는 주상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돌을 떠가지고 와가지고 하얗게 만들고 거기다가 그것을 바알과 아세라로 삼고 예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돌 뜨는 곳이라는 곳은 다시 얘기하면 우상을 만드, 우상으로 섬기기 위한 돌을 떠오는 곳, 우상 숭배가 가득한 곳이라는 의미를 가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그것보다는 오히려 돌들이 있는 곳, 돌들이 있는 곳이라는 의미가 더 맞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얘기해서 푸실링이라는 단어가 신의 임재를 상징하는 돌들이기 때문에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우상, 신의 임재를 나타내는 돌들이 뭐겠어요? 우상, 주상. 그래서 이걸 그렇게 해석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또 하나 우리는 길갈이라는 곳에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기억할 만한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돌들이 있다는 사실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돌이 무엇입니까? 요단강을 건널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 강이 끊어지지, 다 끊어졌다가 다시 이어지지 않는 상황 가운데서 돌을 가져다가 열두 돌을 가져다가 거기 요단강 안에다 둡니다. 그 왜 그렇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을 마른 땅으로 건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리고 건너와서도 돌들을 열두 돌들을 거기다가 또 다시 세워놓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속에서 임재하셨다는 상징이, 상징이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돌들이 있는 그곳, 길갈 근처의 그곳, 그곳 예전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치를 굴러가게 하기 위해서 할례를 행하고 할례를 행하기 전에 돌을 쌓아두었던 그곳 가운데서 우리 에훗이라는 사람은 서서 자신의 우리 민족의 하나님의 역사를 돌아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우리에게 이런, 우리 가정에게 이런 일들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민족적으로 이런 기념비가 있으니까 에훗이 그곳에 가서 함께 하셨던, 우리 민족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임재를 다시 한번 돌아보는 거예요. 돌아보고 그리고 마음을 돌이켜 겁이 있었든지 아니면 평범한 마음, 어떻게 사람을 이제 이, 이 모압의 왕, 강력한 권세자를 대적하려고 할 때 겁이 안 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른 사람들을 다 보내고 이제 혼자 돌아가서 그 일을 감행해야 하는 사람의 심장이 어떻게 두근두근 거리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가 이곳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요단을 건너고 여리고를 정복할 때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하셨던 하나님께서 나와 지금 이 자리 가운데 와서 그 하나님의 임재를 기억하는 나와 함께하여 주셔서 이제 모압왕을 물리치고 하나님 이 빼앗긴 여리고를 다시 한번 되찾는데 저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에훗, 이 에훗의 모습이 예, 예, 그려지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그와 같이 우리 민족, 민족과 함께 하셨던 우리 역사, 기독교 역사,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우리와 함께 하셨던 역사를 기억해야 하고요. 그리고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와 함께 하셨던 그 놀라운 기억과 사건들을 기념하고 깨닫고 알고 되새겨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가정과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이런 위기와 이런 문제를 건너갔습니다. 극복했습니다. 이겨냈습니다. 그런 사건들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것을 하나님, 하나님의 관점에서, 성경의 관점에서 우리 평범한 문제일지 몰라도 기도하고 돌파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고 여겨지는 그 신앙적인 해석을 가정 가운데, 교회 가운데, 우리 민족적으로 가져야 위기의 시대를 돌파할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가족 평범한 일상들을 살아가지만 함께 기도의 제목을 나눠야 되는 거예요. 교회도 우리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모이고 또는 중간에 뭐 수요일, 금요일 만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을 나누고 기도 제목을 나누어서 문제를 돌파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마음을 가지고 돌아가서 그가 이야기합니다. 그가 모압왕 에글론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왕이여, 내가 은밀한 일을 왕에게 아뢰려 하나이다. 그랬더니 물러가라. 그가 도대체 무슨 군사적인 어떤 비밀을 얘기하려 하는가? 민족적인 어떤 비밀을 얘기하려 하는가? 그래서 사람들을 다 물리칩니다. 다 물리치고 조용히 하라 해서 물리치고 다 나가게 합니다. 그리고 에훗이 그에게로 들어갔습니다. 들어가니, 들어가니 서늘한 다락방에 그가 홀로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락방이라는 건 일 층 위에 있는 이 층의 별채에 그가 혼자 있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다 나갔어요. 그런데 에훗이 한마디를 하니까 이 왕이 그의 좌석에서 일어납니다. 왕이 왜 일어날까요? 왜 일어났습니까? 아마 기분이 상해서 그랬을 것 같아요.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여기, 여기에 쓰여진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엘로힘입니다. 지금 여러분, 이 모압의 왕은 모압의 왕은 그모스 신을 섬기는 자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에게 엘로힘의 신탁을, 명령을 당신에게 전하려 합니다. 지금 이 사람은 종교 탄압을 하고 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곡물을 가져와서 모압, 모압의 신 그모스에게 예배드리도록 하는 일을 해서 그들의 민족적인 정체성, 이스라엘의 민족적인 정체성을 깨뜨리려고 하는 이 암몬 사람, 이 모압 사람 앞에서 지금 에훗은 여호와의 신탁을 전한다고 하니까 화가 나서 벌떡 일어났어요. 벌떡 일어나는데 그 순간 에훗이 왼손을 뻗쳐서 그의 오른쪽 허벅지에 있는 칼을 꺼내어서 순식간에 칼을 그 에글론의 이, 이 복부에 찔러 넣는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가 왼손잡이였다면 굉장히 큰 노력을 한 게 맞고요. 굉장히 큰 연습을, 많은 연습을 한 게 맞아요. 왜 그러냐면 칼을 한 번에 찔러서 그 칼이 에글론의 복부를 관통해서 등 끝까지 나오려면 왼손 하나만을 가지고, 만약에 오른손이 장애라면 왼손 하나만을 가지고 오른손을 약간 돕고 왼손 하나만을 가지고 그렇게 힘있게 찔러서 관통시키려면 얼마나 많은 근력을 왼쪽에 기르기 위해서 운동을 했겠습니까? 또는 양손으로 해도 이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가 그래서 순식간에 이 모압의 왕을 해결하고 나서 그리고 도망 나옵니다. 안쪽으로부터 문을 잠궈서 그래서 도망갈 시간을 벌고 그리고 나왔습니다. 아, 에훗이 간 사실을 모르고 오랫동안 다락문이 잠겨져 있으니까 신하들이 의혹하다가 아유 너무 오래 있는데 이, 이 발을 가리우신다, 이게 용변을 본다는 말도 되지만 쉰다는 말도, 말도 됩니다. 그러니까 낮잠을 잤을 수도 있어요. 근데 너무 오래 자니까 너무 오래 기다려도 기척이 없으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이 말은 순식간에 소리 없이 소리 없이 에글론을 해결했다는 것이죠. 만약에 우당탕 소리가 났다면 사람들이, 부하들이 깜짝 놀라서 뛰, 뛰쳐 올라갔을 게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 거의 아무 소리도 나지 않게 이 에글론을 처리하고 난 다음에 우리 에훗은 도망가고 도망가고 도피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너무 오래 기다려도 왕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그래서 그제서야 문을 따고 들어갔다가 왕이 죽은 것을 발견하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개인적인 복수를 하는 것에 끝나지 않고 에훗은 민족적인 승리를, 승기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그는 일어나는 것이죠. 그게 그 내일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준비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게 약점이 있다면 그 약점을 극복하고 장점이 있다면 그 장점을 더욱더 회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 우리의 우리 민족적인 신앙의 분기점, 우리 교회에 하나님께서 주신 위대한 신앙의 이야기, 우리 가족에 주시는 고난을 이겨낸 이야기들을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자녀들에게 알려주고 자녀들도 그것을 기억하게 하십시오. 자녀들이 그것을 기억하는 순간 다음 세대 가운데서, 다음 고난 가운데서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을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기에서 용기를 얻고 힘을 얻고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확신하고 그리고 전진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에훗이 드디어 이제 모압왕 에글론을 물리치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는 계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계획이 아무리 아름답게 의미 있게 짜여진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에훗은 돌 뜨는 곳, 열두 돌이 있는 곳, 그곳에 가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며 이스라엘 민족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였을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도 아버지 신앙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아버지 자리가, 신앙의 자리, 기도의 자리, 아버지 말씀의 자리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절망적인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자리를 하나님 마련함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삶의 전진이 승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후퇴하더라도, 후퇴하는 것처럼 보이더라도 말씀의 자리 가운데, 기도의 자리 가운데 무릎 꿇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함으로 말미암아 후퇴하는 것 같아도 그 자리로부터 다시 한번 전진하고 승리할 수 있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면 아무리 튼실한 자, 튼실한 에글론이라도 물리, 물리쳤던 에훗처럼 우리 삶에 난공불락의 성 여리고와 같은 일들이 또 강력한 대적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반드시 승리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주님, 그러므로 신앙의 사람, 믿음의 사람, 말씀의 사람, 기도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